렘넌트 7명이 걸었던 걸음은 열심히 산 게 아니라 정확한 언약을 딱 붙잡았어요. 그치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어요. 정확한 언약을 붙잡았다는 말은 뭐냐면 이거예요. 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를 알았던 거예요. 시대의 문제를 알았던 거지요. 그러니까 그 문제에 렘넌트는 빠지지 않았어요. 시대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으니까. 왜 노예되고 왜 포로되고 왜 속국되는지를 알았으니까. 그 이유를 알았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유를 안 거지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거구나. 뭐 하라고요? 이 언약을 회복하라고 부르신 거구나. 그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렘넌트들은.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이 시대 현장을 보면서 중요한 것을 딱 보고 인도받아 가야 돼요. 이렇다 저렇다 세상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을 보고 가야 돼요. 요셉은 오늘 보니까 가정 문제가 너무 심했지요. 배다른 부모들이 있었고 형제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자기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근데 그 요셉은 그 가정 문제 속에서 형들의 관심 없는 복음을 딱 관심 갖고 마음에 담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요셉을 하나님의 언약하시는 그 일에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렘넌트 7명은 정확하게 본 거예요. 그 형들은 관심이 없었지요. 뭐만 관심이 있었어요? 의식주만 관심이 있었어요. 내 자리, 내 위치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기하고 질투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언약이 정확히 붙잡아져야 돼. 우리 렘넌트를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사실과 그 나를 부르셔서 뭐 하려고요? 회복하려고. 그렇죠? 복음 회복하려고. 이 회복하는 게 나를 살리는 거고 가정 살리고 모든 것 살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살리려면 모든 것 살려야 돼. 그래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은 이 시대에 전도, 선교 이게 모든 걸 회복하는 길이라니까. 모든 걸 회복하는 길이에요. 내 학업하는 이유도 내가 삶을 사는 이유도 전도 선교라는 것에 내 삶이 탁 맞춰지고 거기에 이유를 붙잡아야 돼. 그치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이 보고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치요? 이 언약이 정확히 붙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게 붙잡아지지 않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문제, 갈등, 위기 앞에. 자, 언약이 붙잡아지니까 뭐가 보이냐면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말한 것처럼 아, 이 시대가 지금 왜 이렇게 어렵고 고통당하는지, 왜 이렇게 재앙과 고통이 계속되는지 그 이유를 또 아는 거예요. 그걸 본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 재앙과 고통이 임하는 이유를 본 거예요. 왜 우리 가정에, 우리 집에, 내 현장에 이런 고통이 임하는지, 왜 사람들에게는 영적 문제 재앙이 임하는지, 왜 교회는 문을 닫고 있고 그런지를 본 거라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 재앙과 고통 만난 시대를 살리는 것이, 그렇죠, 하나님의 비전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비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봐야지. 그냥 무조건 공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 벌려고 우리 렘넌트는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 성공하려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돈 벌려고 성공하려고 내가 우리 집안을 이렇게 세우려고 그것 때문에 만약에 하고 있다면 여러분 평생 거기에 어려움 당할 거예요. 우리 렘넌트 마찬가지예요. 내 성적에 따라 학교 가고 내가 하고 그것 따라가면 안 돼요. 왜 내가 공부하는 이유를 모르면, 그치요? 그거는 그냥 의식주 때문에 하는 거지. 그냥 또 사람 체면 때문에 하는 거지. 그냥 사람 체면이 문제가 아니에요. 공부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세상에서 인정받겠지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잖아요. 근데 이 답을 안 갖고 있으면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세상의 종노릇 해요. 종노릇 한다니까. 요셉이 노예로 끌려가서, 그치요, 보디발의 집에 가가지고 만약에 이 상처 속에 살았으면 평생 요셉은, 그치요, 거기서 걸레질 하다가 죽는 인생밖에 안 돼요. 평생 상처에 뭘 그리워하고요? 부모 그리워하고 맨날 집을 그리워하고 그 상처 속에 살다가 평생 죽어요. 요셉은 달랐다니까. 처음부터 시대 문제가 무엇인지를 봤고 나를 부르신 이유가 뭔지를 알았고 그 나를 통해서 뭘 회복하기 원하는지를 아는 거죠. 그치요? 그리고 그 시대의 재앙이 뭐고 고통이 뭔지를 아는 거예요. 맞잖아요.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 봤더니 그 보디발이 그 군대 장관이지만 그 개인과 삶의 어려움을 찾아오는 걸 누가 알았어요? 요셉이 알았다니까? 그렇잖아요.
아내와의 문제가 있는 거를 요셉이 알았어요. 그러니까 보디발이 우리 집안에 있는 것만 건들지 말고 다 하라 그랬잖아요. 그치요? 알고 있었다니까. 그냥 우리 렘넌트 알아야 돼. 나의 비전은 세계 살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하는 이유는 이 재앙만한 시대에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살리는 거예요. 그치요? 이 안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나의 꿈이 나와야 돼. 그치요? 나의 꿈이 나와야 된다니까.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봐야 내게 원하는, 내가 해야 될 24 꿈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공부하지 말라니까. 체면 때문에 공부하고 이거 안 하면 안 되겠고 그렇게 시작해서 공부하면 어느 날 한계 와요. 하고 싶지 않으면 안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진다니까. 그게 아니에요. 정확한 이유와 언약 붙잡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주신 꿈이 탁 내가 아 이거 해야 되겠구나 그게 보이는 거예요. 그치요? 그걸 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 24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는 억지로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요. 이유를 찾으라니까 빨리. 그러니까 이유가 안 찾아지면 공부할 이유가 없어요. 노예지 노예. 노예, 노예. 여러분이 직장 가서 돈 벌 이유가 분명하지 않으면 그냥 노예예요, 노예. 그렇잖아요. 근데 요셉은 반대예요. 노예로 갔는데 다 살려버렸어. 진짜 현실의 노예였는데 다 살려버렸다니까. 뭘 갖고 살려요? 다른 거 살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복음을 가지고 살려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요셉은 그곳에 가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가지고 다 살려버리잖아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성실하게 했다? 잘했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요셉의 얘기를 보세요. 바로 왕 앞에 가서, 그렇죠? 내가 꿈을 해석 잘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죠? 보세요. 요셉의 참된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거. 뭘 알았어요? 이 두 가지를 아니까, 그렇죠? 응답이 와도 놀라지 않고요. 기적이 일어나 역사나도 놀라지 않아요. 들뜨지 않아요. 응답을 갖고 있으니까. 근데 보세요. 이 꿈을 어떻게 이루어가요? 이게 중요하잖아요. 우리 렘넌트가 평생 붙잡고 성도 평생 붙잡을 거예요. 어떻게 이 꿈을 이뤄가요? 내 열심과 노력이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걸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예배 아닙니까? 예배.
그렇잖아요. 이게 우리의 삶에 걸어가는 하나님의 중요한 응답의 이정표들이 말씀과 예배를 통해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 따라가는 거야. 말씀 따라. 하나님의 뭘 따라? 형상 가진 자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모든 삶의 우선이 예배가 되고 말씀이 돼야 돼. 그렇잖아요. 사람의 말은 참고하고 사람의 말들은 가는 길에 여러 가지 도움이 되지만 우리 렘넌트의 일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되고 키가 되는 건 말씀이라니까. 기도. 그렇죠? 이게 렘넌트 7명이 걸어갔던 길이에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비전 품고 꿈을 딱 꾸는데 내가 꾼 꿈이 아니라 이 속에서 나오는 꿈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 꿈은 결국 이거 두 가지를 이뤄가는 꿈인 거예요. 어떻게 이 두 가지를 이뤄가요? 내 힘이 아닌 말씀 따라서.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 14장 16절로 17절에 보혜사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삶을 인도하신대요. 그리고 14장 26절 27절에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대요. 그리고 16장 13절에는 뭐라 했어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장래 일을 알려주신대. 이게 말씀 따라가는 거예요. 이 말씀 따라 사도행전 1장 18절에 보니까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땅까지 증인될 거야. 이 약속 붙잡고 이들은 뭐 했어요? 기도에 힘썼다니까. 다른 게 아니잖아요. 말씀 붙잡고 기도 속에 들어간 거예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응답을 가지고 학업해라. 우리 성도들은 이 응답을 가지고 인도받아가라. 이게 요셉의 증거라니까. 그죠? 그러면 이유가 없어요. 다른 이유. 지금 렘넌트의 땅끝은 학업과 현장이에요. 이유를 분명히 붙잡아야 돼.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 응답을 지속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삶에 뭘 주세요? 작품이 남겨질 만큼 응답을 주시는 거라. 그렇죠? 이게 축복인 거예요. 이 작품도 내가 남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남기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제가 우리 믿음이랑 그 조선왕조 500년을 보는데 그 설민석이 하는 걸 제가 보면서요. 참 그렇게 뛰어난 인물 뒤에 나오는 그 자식들은 또 다 개망나니 같아 또.
근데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개망나니 같은 부모 밑에 또 뛰어난 아들이 나와. 그러니까 이게 우리 손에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손에 있는 거지. 그렇잖아요. 세상의 역사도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아, 그래. 아무리 뛰어난 세종대왕의 아들들 그 뒤에 이어서 보라니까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무리 인품이 뛰어나고 아무리 성품이 뛰어나도, 그렇죠? 내 마음대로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 렘넌트 마찬가지예요. 이 시대 살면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정확히 붙잡지 않으면 누구 탓 남 탓 할 것 하나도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세계복음의 응답을 가지고, 그치요? 영원한 언약의 작품을 남기면서 가는 거예요. 그치요? 그게 우리의 축복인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세계복음화. 다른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노예로 끌려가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노예로 가도 결국은 창세기 39장 1절 6절에 보니까 뭐 합니까? 보디발 집을 다 살려내버리잖아요. 그치요? 다 살려버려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는 이 축복을 누려야 돼. 모든 현장을 살려라. 내가 있는 곳에서 이랬다 저랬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요셉에게는 아주 중요한 이 응답의 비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응답받기 전에 영적 상태가 먼저 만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응답을 받으려면 영적 상태가 만들어져야 돼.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말씀과 응답을 여러분 먼저 확인하시고 모든 일을, 모든 걸 다 살려내기 바랍니다. 그렇지요? 두 번째 보세요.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들어갔어도 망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창세기 40장 1절로 23절에 보니까 또 감옥을 다 살려버려요. 어려움? 요셉 렘넌트에게는 어려움이 아니에요. 핑계거리 얼마나 많이 될 수 있어요. 그렇지요? 자, 노예로 끌려가도 핑계거리가 많아. 내가 여기 올 근본이 아닌데, 아버지가 날 사랑했었는데, 나는 이래 걸레 빠는 일도 한 번도 안 해본 적이 없는데, 그치요? 그러면 살 수 있었다니까?
형들은 나를 미워해가지고 그럴 수 있었다니까. 아, 그래 내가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또 내가 억울한 일 당했어. 감옥 가서 신세 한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 마찬가지예요. 신세 한탄하지 마세요. 어디 가서. 누가 이래, 내가 이렇게 하지 말걸. 왜 나한테 이렇게 했어 저렇게 했어. 그런 거 하지 말. 이 요셉은요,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 누명 씌운 거 한 번도 그거 갖고 입 밖에 내지 않았어요. 왜? 그게 상처가 아니라 하나님 계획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을 살려버린 거야 그냥. 렘넌트는 렘넌트 있는 곳을 살려라. 가정이다 가정 살려라. 부모가 어렵고 힘들게 만든다? 가정 살리라니까. 어떻게 살립니까? 복음 가진 언약 붙잡고 살리세요, 여러분. 그치요? 또 보세요. 이 감옥에서 응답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 성경에 보니까 그 장관이 잊어먹었어요. 잊어먹었어. 야, 우리 같으면 잊어먹겠어요? 그 얼마나 죽었다 살아난 일인데. 맞잖아요. 자기가 죽었다가 <laughs> 살아난 일인데 그거를 기억 못하겠어요? 근데 성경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께서 잊어먹게 만들어버렸어요. 여러분, 잊어먹게 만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 그냥 자꾸 뭔가 쫓지 말고요. 하나님 언약을 쫓으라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 언약을 쫓으세요. 드디어, 그치요? 하나님이신 응답의 시작이 오는 현장이 됐지요. 그게 뭡니까? 왕 앞에 서는 일이 벌어지지요. 렘넌트 7명은 다 같이, 다 하나같이 왕 앞에 섰어요. 창세기 41장 1절로 28절. 하나같이 다 왕 앞에 섰다니까. 한 명, 한 명도 빠짐없이. 왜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 복음이 모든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자, 바로 왕이 요셉의 말을 듣고 아, 이제 내가 우상 다 때려치우고 하나님 믿을 거야? 이러진 않았다니까? 그렇잖아요. 이러진 않았어요. 근데 인정했어요. 뭘 인정했어요? 네가 섬기는 하나님. 그치요? 여호와께서 네와 함께하는 거. 그걸 누가 봤어요? 보디발이 본 거. 아니, 왕이 본 거예요. 왕이. 그 왕은 계속 우상을 세웠다니까. 근데 중요한 건 요셉이 총리가 돼서 전 세계에 복음을 말하는 선교의 시작을 한 거 아닙니까? 이게 축복인 거예요. 왕은 안 변했다니까. 근데 하나님 살아계신 걸 인정했어요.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현장에 복음 가지고 섰을 때 사람들이 여러분 보고 예수를 안 믿어도 아, 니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셔. 아, 내가 널 보니까 맞아, 하나님 살아계신 것 같아. 그게요, 증거입니다. 결국 보세요. 참된 왕 앞에서도 겸손하게 정확하게 답을 주는 거 보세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승리하시 바랍니다. 결국은 저와 여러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게 뭐냐? 하나님은 복음을 전달하기 원하세요. 모든 사람이 복음 듣기 원하는 거라. 그렇잖아요. 요셉을 통해서 보디발이 복음 들었고요. 물론 그가 회개하고 예수 믿은 건 몰라요. 그렇지요? 하나님 믿은 건 몰라요. 왕도 복음이 전달됐고요. 장관도 복음이 전달됐어요. 그렇지요? 맞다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렘넌트 통해서 모든 현장 살아나는 응답 누리기 바랍니다. 여러분 통해서 뭐가 전달돼야 돼요? 하나님 살아계신 이 복음이 전달돼야 돼. 불신자에게도. 다윗이 믿음이도 친구들 만날 때 좋은 친구 만나는 게 아니라 복음 들을 사람들 만나고 복음을 전해줘야 돼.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 그냥 대충대충이 아니라 복음을 말해줘야 돼. 듣든 안 듣든 그건 누구 선택이에요? 그들의 선택인 거예요. 근데 나의 일은 뭐예요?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는 누구에게든 뭘 전달해야 돼요? 복음을. 근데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다윗이 믿음의 사명이 그건 거예요. 그렇죠? 그거 아니면 우리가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그냥 돈 가지고 의식주 때문에 살아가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지. 그게 요셉의 형들이에요. 아무 관심 없었어 여기에. 형들은. 그렇죠? 하나님의 비전이고 뭐고 없어. 뭐예요? 그냥 나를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나보다 조금 잘난 사람은 시기 질투해버리고. 그러니까 보세요. 나보다 잘난 요셉 나오니까 시기 질투하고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세상인 거예요. 근데 세상 보면서 요셉은 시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은 친구들 보면서 시험 들지 말라니까. 그렇잖아요. 우리 성도들 마찬가지예요. 불신자들이 하는 모습 보면서 시험 들지 말라니까. 시험 들 거리가 아니에요.
생각하면 돼. 아, 내가 이렇게 시험에 빠진 이유가 내가 뭐가 없구나? 힘이 없구나. 힘이 없어. 내가 왜 저런 사람들 자꾸 걸려들어요? 불신자들한테? 내가 뭐가 없는 거예요? 힘이 없는 거구나. 빨리 캐치를 해야지. 그리고 빨리 내 영적 상태를 바꾸는 복음 속으로 딱 들어가 버려야지. 거기에 빠져가지고 있으면 늪이 계속되는 거야. 늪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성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 딱 붙잡고 믿음 안에 가라니까. 그렇지 않으면 평생 비교의식, 열등의식, 피해의식 여기에 살아가요. 돈 많은 성공한 사람도 열등과 피해의식 속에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 올라갔어. 누가 날 무시한다? 그걸 못 참아요. 뭐가 있기 때문에? 그 열등과 피해의식 속에 공부했잖아요. 그래서 그만큼까지 올라갔어. 그러니까 누가 옆에서 조금만 이상한 소리만 해도 머리가 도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열등의식, 피해의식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더 많아요. 더 많다니까. 그러니까 막 사람 무시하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열등과 피해의식이라니까. 왜 자꾸 사람들 무시하고 그러냐? 그게 그 사람 속에 있는 그 문제예요. 그걸 안 보면 우린 못해요. 왜 내 친구들이 자꾸 날 무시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그게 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라니까. 열등의식과 피해의식. 그래서 요셉이 가졌던 이 영적 서밋의 힘을 길러야 돼. 이게 먼저 돼야 돼. 렘넌트들은. 영적 서밋이 먼저 돼야 된다니까. 힘을 딱 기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 된다 그래서 집중. 집중 그러면 뭐예요? 아침에 딱 시작하자마자 고백하라니까. 낮에는 문제 만나면 모든 문제를 복음으로 적용하라니까. 그렇잖아요. 밤에는 하나님의 힘을 딱 누리는 그 기도가 딱 돼야 돼. 조금만 이 응답 누리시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거짓말이라면 그렇잖아요. 우리는 이 얘기 안 들어도 돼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믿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믿고 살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 하나님 말씀 믿은 증인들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우린 그 증인을 보고 그 증인의 응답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그렇죠? 오늘도 우리가 말씀 듣는 이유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시고 응답하는 거를 우리가 보고 가는 거예요. 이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은 주역이 되길 축원드리고 우리 렘넌트는 주역되기 바랍니다. 영적 서밋의 응답 누려라. 정확한 언약 붙잡고 응답을 누려가는 믿음의 증인들에게 말합니다. 우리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을 이 시대에 빛의 주역으로, 모든 것 살리는 주역으로 세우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하늘 보좌 축복과 응답이 시작되게 하시고 참된 말씀의 여정을 따라가는 모든 걸음 속에 참된 빛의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역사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